요즘 학생들 수행평가랑 시험 공부 중이야? 좋을 때구만. 금방 또 여름방학 오지 않겠습니까? 또 성인들은 일하느라 바쁠 테고.
잘생기셨네요.
얼굴 공개한 적이 없는데 오늘도 잘생겼어요? 아, 공개를 안 해서 잘생긴 거구나. 고맙습니다. 곤충 변신 모드 플레이 이벤트. 곤충 변신 모드 3회 플레이 시 배틀로얄 조각 획득. 배틀로얄 조각밖에 안 줘? 이거 10개 합친 걸 줘야지. 조각밖에 안 줘? 아, 너무 짠 거 아닙니까, 펍지. 조각 말고 좀 그래도 합쳐진 걸 줘야지. 아, 참. 이거를 해볼 건데 나 이거 아직 한 판도 안 해봐가지고 다른 사람이 뭐 하는 것도 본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지 전혀 몰라. 백지 상태에서 플레이 한다는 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헬멧 썼는데 이 헬멧에서 신상 헬멧 괜찮아요? 잘 어울려요? 자, 신상 헬멧 쓰고 플레이 해볼까 합니다 오늘. 아, 이거 에란겔이네.
헬멧이 반짝반짝거려.
이거 신상임. 요즘 배그 재밌게 하고 있어요? 다행이네요. 나도 배그 재밌게 하고 싶다. 아, 맞다. 나 이거 맥라렌 있었지? 잊고 있었다. 맥라렌 비싼 돈 주고 뽑았는데. 이건 뭐야 가운데. 변신장치를 사용하여 곤충으로 변신하거나 인간 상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반딧불 같은 게 있구만. 어, 이거 내 차가 아닌데? 이게 내 차인가? 내 차다. 아, 여기 있다. 알았어.
찐지형아 찐아.
주은이 찐아. 여성들도 통화라고 하는 거야. 여성들은 그냥 오빠라고 했으면 좋겠네.
형아, 형아?
여기로 가면은 바로 시작하자마자 너무 광탈할 것 같으니까 이쯤 가서 아이템을 좀 먹으면서 해봅시다. 나 손 보니까 요리 잘할 것 같다고요? 요리 못하진 않는 것 같아요.
아,
야, 쟤네 왜 이렇게 빨라?
어떡해.
뭐 어떡해. 싸워야지 뭐. 아, 얘네들 다 일로 갔거든?
일어나죠.
여기에서 총 먹고 잡아야지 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내 앞에 구상 두 개를 빙주가 다 먹었어요.
아, 야, 잠깐, 거기 내 거야.
와.
이 벌레로 바뀌어?
어, 야, 날팔 소리 나.
예.
어, 뭐야. 나 가본다. 벌레 날아다니는 소리 들려.
뭐야?
뭐야?
아씨.
야, 여기 벌레.
어, 벌레, 벌레, 벌레. 야, 벌레 뭐야?
원래 이렇게 좋아하지?
아, 얘 많이 맞췄는데?
벌레 잡아, 벌레, 벌레, 벌레.
맞췄는데?
야, 왜 이렇게 안 맞아, 저거, 벌레.
벌레 하나.
안 맞는데, 이거? 야, 벌레 왜 안 맞아, 왜? 오, 야, 이거 뭐야.
쟤는 총 쏴? 어, 탄이 없다. 이게 무슨 일이야?
리드샷.
야, 벌레 저거 왜 이렇게 안 맞아? 어, 잡혔다.
어, 잡았다.
오.
야, 춘대집 가는데 이거 어떻게 바뀌어?
여기 뭐 들어가야 되나?
완전.
변신.
우리 세 명.
<laughs>
여는 거
띠릭띠릭 변신.
오, 뭐야. 어, hi.
야, 슈슈야.
Hi.
슈슈 hi.
우리가 있는 거.
<laughs>
<laughs> 이거 반딧불 수집하면 되는 거 아님? 수집. 광원 획득. 조절하기 힘든데?
어.
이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야? 빨간불? 여기서 더 이상 안 올라가네, 위로. 이게 최대네. 바깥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
되나?
아, 영역 나가면 인간으로 돌아와준대.
이거 맞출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이걸로 쏴가지고 뭐 잡을 수 있겠노?
맞춰보겠어.
일단 광원 모아봐야지.
로켓은 무한이래.
이거 되게 시끄럽네.
코딱지만한 로켓 싸가지고 뭐 대간디? 전송? 헐, 나 잣됐다, 나 잣됐다.
겠다. 왜?
나 잣됐음.
왜? 왜?
나 전송돼가지고 일로 와버렸어.
왜? 헐, 엄청 머네?
여기 사람 개 많아.
가만있어봐. 여기 사람 있는데?
나 다시 글로 감.
어?
야, 슈슈야, 너 뭐해?
스킨 보고 싶은데.
나를 전송했어.
카톡이는?
<laughs> 전송 갔다가 괜히 댐질 뻔했어.
카톡이는 개웃.
돌아온 게 다행이다, 야.
슈슈 이거 맥라렌 스킨 해줘.
응, 싫어. 너네 다 사람 됐어?
응, 나 사람이야, 지금.
응.
이 벌레 새끼야.
아싸, 벌레 새끼 하라니. 벌레긴 한데 곤충 상태에서는 사용할 수 없대.
뭐도 있던데.
아, 변신.
없는데 교환할 수 있는 게?
오, 다시 사람. 근데 이거 어떻게 삼? 나 노란 거 135개 있는데 이거 왜 안 사져요? 여러분들 안 보이는구나. 되는 게 없어.
아,
숫자를 누르라고요?
야, 슈슈야, 네가 여기 오라 그래가지고 지금 왔잖아.
어떻게 해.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 와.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전송도
다 이거밖에 없어?
네. 앞에 버기.
이거 다시 데리고 올 수 있어?
와.
데리고 가다가 이거 나 피 못 채워서 댐지겠는데?
그래, 우리 알아서 갈게. 가.
아니, 다 왔어요.
이거 맞아? 피 채우는 거 있는 사람.
나 있어.
없어요. 응?
나 붕대 5개 있어.
예.
붕대란다, 붕대.
응?
야, 야, 뭐하냐?
야, 살려줘.
아, 미리스인가, 진짜.
<laughs>
아, 아, 진짜.
실화냐?
하하, 붕대 좀. 오, 나이스.
야, 빨리 운전해, 빨리 가.
야, 근데 저 차 터질 것 같은데.
야, 스타야, 너 피.
야, 이거 한 대 맞으면 터진다. 소마.
아, 나이스.
<laughs>
한 대 맞으면 터져. 탈래?
인지해.
<laughs>
야! 아, 야, 얘 왜 이래?
이거 운전 조금만 잘못하면 그냥 죽는다, 우리.
아, 진짜 내가 얼탱이 없어 죽겠네. <laughs>
잠깐만, 나 운전 지금 집중 좀 합시다, 이거. 한 대만 맞으면 그냥 바로 골로 가요.
이거 기절도 아니야. 그냥 바로 죽어.
오야, 죽겠... 어! 아씨, 터질까봐 내렸는데 추락해서 <laughs> 기절했어. 미리스니까, 진짜.
이거 맞아. 나 죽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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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여기 있다고. 야!
많아요, 언니.
야, 이거 못하겠다, 무서워서. 조금만 더 가볼까? 조금만, 조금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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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만 박으면 바로 터진다. 조심해야 돼. 집중한다.
여기 조그맣게 있네.
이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이거 연료도 없이야.
야, 기다리다가 죽어.
기름도 없다. 아싸, 기름 없어, 이제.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그냥 뛰다가 죽게 생겼네, 진짜.
효과 있자. 아니, 4인용이 없냐.
아, 왜 쿠페를 데리고 와가지고.
와,
바스타 욕심부려서 그래. 쿠페 보고 싶어서. 나는 이미 다 타봤다고.
아니, 아니, 쿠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미리스티 버기도 뒤집어 놓고.
그거 좀 심했다. 아까 일부러 뒤집어.
곧 죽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구상 줄게.
구상 주세요. 왜 이렇게 멀어?
쟤네가 버리고 간 차 연료 혹시 있니?
없어, 없어.
없어.
그거 연료 없어서 멈춘 거야.
없어서 버렸.
<laughs> 연료 없어.
그거 피도 없어.
아, 미치겠다.
가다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바뀌었어. 아, 죽어요.
아, 근데 하필 또 자기장은 너무 멀어.
내가 먼저 죽어요.
잘 가요.
<laughs>
에.
잘 가요. <laughs>
잘 가라.
<laughs> 저도 거의 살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아요.
저도 죽어요. 아,
거의 코앞인데, 코앞인데,
아, 이거 어디서 본 장면인데, 이거.
아, <laughs>
코앞인데, 제발 좀만 좀만 더, 제발 코앞인데 다 왔는데.
야, 나도 간다. <laughs> 나도 간다.
<laughs> 야, 너까지 가면 우리 끝나. 아, 이게 뭐야.
와중에 11등.
오래 살았다 그래도. 자, 못 본 걸로 하고 여러분들. 자, 오늘 해볼 거는요, 새로 나온 모드가 있잖아요. 그쵸? 새로 나온 모드를 할 거예요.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곤충 모드인가 뭐 그거 나왔다며. 그거 한번 오늘 해보려고 방송 켰고요. 자, 와, 곤충 모드다. 이거 봤던 것 같긴 한데, 변신을 <laughs> 사용한 곤충으로 변신하거나 인간 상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 뭐 당연히 곤충 되면 인간으로 돌아올 수 있겠지. 봤던 것 같긴 한데 어디서 봤더라? 어디를 가야 할까? 뭔가 자기장에 4명이 죽는 모습을 잘못 본 거죠라고 하시는데 그거 저 지난번에 했던 방송이에요 라고 하고 싶네요.
잘못 봤나?
헬멧 쓰고 있는 거 오뚝 헬멧인 줄. 으차.
으차. <laughs>
벌레가 대보러 갑니다. 여기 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 자, 템 그대로인데?
뭔 소리가 나.
<laughs> 야, 손바닥 미리 스티네.
<laughs> Hi. 안 맞네. 나간다고 바로 그건 안 되는데?
앞에까지 좀 달려나가면은 그때 사람으로 바뀜.
바로 되진 않나 봐.
오, 깜짝이야. 와. 벌레 새끼 이거.
오.
벌레 새끼, 벌레 새끼, 벌레 새끼, 벌레 새끼, 벌레 새끼.
옴뇸뇸, 옴뇸뇸.
아, 너 5개 모지라.
내가 줄게.
너 줄 수 있어? 어, 예.
있겠지?
간다.
올라와봐 아주 그냥.
하이.
<laughs> 올라와봐. 와봐 한번.
<laughs> 야, 너 좀 파리채 집어넣으면 들어간다.
<laughs> 아, 봐.
야, 그 파리채 집어넣어라.
<laughs> 와, 줄게.
아, 파리채 집어넣어야지.
탄?
벌레 새끼.
아,
오, 맞았어.
대박.
<laughs> 이거. 해당 아이템 버릴 수 없대.
아, 뭐야?
아,
벌레 새끼. <laughs>
아, 야, 그만 때려라, 진짜. 전기 파리채 갈 건다.
오, 3 됐다.
아,
TT.
아까 그 버벅 소리.
왜 쏴?
아, 슈슈.
미친아.
미안. 죄송해야 돼.
아이고, 한 명 더 트럭.
아직 밑에 있나 본데? 더 있네, 더 있네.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넌 죽었다, 넌 죽었다.
트럭 어디?
넌 나한테 안 죽고 빙주한테 죽었다.
<laughs> 나이스. 트럭 안에.
어,
트럭 안에 있으면 그냥 폭 던지면 되잖아요. 여기! 나 폭 던졌다. 조심해라.
<laughs>
<laughs> 적 죽으라고 던졌는데 적은 안 죽고 우리 팀만 죽었네. 에휴.
살려줘. 난 슈슈가 이 트럭 안에 잘 던졌을 거라고 믿었는데.
나도 내가 잘 던졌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야, 이거 사실 새로운 모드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 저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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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집 차. 차, 차. 저 뒤에, 뒤에, 뒤에.
와. 연막 안에 있어요?
아이고.
돌 뒤, 뒤에 돌 뒤.
나이스.
나이스.
더 있어, 더 있어.
옆에 있지?
아, 라스트.
Good.
오케이.
예, 여러분 새로운 모드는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뭐 열심히 후라이팬으로 몇 대 쳤으면 된 거 아닌가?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